약 같은데.
아, 가야산 우두봉. 원래 가야산 전에 우두봉이 우두산이었습니다. 아, 이 상황봉, 상황봉 소리를 처음 듣는데 그냥 상봉 하는데 여긴 상황봉이네. 아, 우두봉 표시 잘했네. 가야산 이름 전에 우두산이었거든요. 해발 천사백삼십 미터, 합천군. 아, 영광입니다. 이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월 십사일 예, 가야산을 정상 상황봉을 예, 등정을 했습니다. 고운맘 청청스님, 이야, 참, 야, 예, 서울도 보이네, 서울도 보여. 좀 더 못해서 서울도 보이네. 어느 쪽으로 올라오셨어요? 예? 우리 사장님들 어느, 어느 쪽으로 올라오셨어요?
성주.
아, 성주.
야.
백, 아, 백, 백운동.
야, 스님은 어디, 어디서 오셨는데?
아, 아, 저는 해인사세요.
아, 해인사서.
예. 야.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와. 남자들이 뭐 필요가 있나 뭐.
이야. 가야산 우두봉, 가야산 우두봉 정상을 등정했습니다.
어디로 가려고? 그런 데로 가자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날 고운맘 성두 청청스님. 이야. 지금 내려가시는 길이요? 예?
일로 갔다가 일로 올로.
이리 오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예, 우리 길 없어요.
어디 가시려고? 예?
길 가는 길 없어요. 저리 가야지.
아, 그럼 어디 가시는 거예요?
우리 볼일 보러.
아, 볼일 보러. 어.
아니라.
또 일로 올라와야 될 거야.
이쪽으로 가면 어디로 가는 거래요?
이름 뭐 이름 모르겠고 우리 밥 먹으러 가는데.
아.
저리가 여기 여미리 가면 해인사로 가요.
이제 성주군으로 가려면요.
야?
저 백운동 저쪽으로.
저쪽으로. 예, 저쪽 쪽으로.
아, 길이, 길이 또 있습니까?
예.
예. 이야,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그렇지 아주 멀리까지 보입니다. 여기서 김천도 보입니다. 대구도 보입니다. 우두봉. 아, 우두봉. 이게 소머리같이 생겼대서 우두봉, 일명 상황봉, 우두봉, 가야산.